네, 이번에 풀 문제는 2005학년도 수능 나형 29번이고요. 문제가 짧으니까 빨리 읽어볼게요. 자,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한 주사위 눈의 수가 다른 주사위 눈의 수의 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전체 경수부터 구해볼까요? 자, 전체 경수는 어떻게 됩니까? 주사위를 두 개를 동시에 던지니까 그냥 36가지가 되겠고요. 자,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경우수를 구해야 되는데 한 주사위 눈의 수가 다른 주사위 눈의 수의 배수가 돼야 돼요. 자, 문제를 읽으면 느낌 오나요? 직접 세야 됩니다. 따라서 일단은 선생님이 A와 B라는 주사위 눈의 수를 이렇게 좌표로 표현해서 자, A부터 기준을 세서 구해볼게요. 자, A가 1인 경우. 자, A가 1인 경우 B가 어떻게 돼요? 1이 와도 되죠. 또 뭐가 돼요? 2가 와도 되고요. 아, A를 기준으로 세봤더니 여기서 6가지가 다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A가 2인 경우. A가 2면 1이 돼도 돼요. 그러면 서로 배수니까 그럼 또 2가 돼도 되고 4가 돼도 되고 6이 돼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3인 경우는 3,1, 또 3,3도 되죠. 또 3,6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1, 4,2, 그리고 4,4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5도 세볼게요. 5는 5,1, 5,5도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6을 기준으로 6,1, 6은 좀 많네요. 2도 되겠고요. 3도 되겠고요. 6도 되겠네요. 됐나요? 자, 그래서 빠짐없이 잘 썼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가 1부터 6이니까 여기 6가지고요. 여기는 4가지, 여기가 3가지, 여기도 3가지, 2가지, 4가지가 됩니다. 자, 다 더해볼까요? 10이 되겠고요. 13에 16에다가 지금 얼마를 더해요? 6을 더하죠. 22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 것을 다 더한 게 20이니까 자, 구할 답은 전체 아까 36분의 22가 돼서요. 1로 약분할까요? 18이 되겠고요. 여기는 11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18분의 11이 됩니다.